만종감리교회를 소개합니다. 만종감리교회는 KTX 만종역 초입 좌측 언덕 위에 위치한 교회로 1914년에 세워진 원주 지역에서 두 번째로 오래된 교회입니다. 교회 소속은 원주 지역에 처음으로 뿌리를 내렸던 기독교 대한감리회, 즉 감리교단입니다. 교회 예배당은 연 면적 278평의 건물로서 건축가로 유명한 백문기 교수의 걸작품으로 기존 교회와는 차별화된 카타콤 교회라는 별칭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 담임 목사님은 2003년부터 지금까지 사역을 감당하고 있으며 연세대학교에서 학부는 신학을, 대학원은 사회학을 전공하였고 미국 워싱턴에 있는 웨슬리 대학에서 목회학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담임 목사님의 목회 철학은 온 교인이 말씀을 배우고 그대로 실천하여 삶에 변화되고 그 능력으로 세상에 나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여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고 실현하는 건강한 교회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만종감리교회의 선교 전략은 집중과 지속입니다. 2004년부터 지금까지 캄보디아 쩡아마을 한 지역을 대상으로 선교하고 있습니다. 캄보디아에 만종홀의 선교센터를 건축하였으며 캄보디아 학생들에게 매월 장학금을 보내는 겨자씨 선교회를 조직하여 지금까지 해마다 10명 이상의 학생들을 후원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쩡아마을에 예수마을 만들기 프로젝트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만종감리교회를 검색하면 만종감리교회 채널을 볼 수 있으며 담임 목사님의 설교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이 땅에 꼭 필요한 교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고 실현하는 건강한 교회, 만종교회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만종감리교회에서 서로 어깨동무하며 순례자의 길을 함께 걷는 기쁨을 누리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